이건 100%야. 진짜 넘어갔는데? 이렇게 쉽게 바뀐다고? 은지원의 이 한마디에 모두가 귀를 기울인다. 마음이 움직인다는 건 항상 예상과는 다르게 찾아오니까요. 호주 골드코스트, 세 팀으로 나뉘어 시작된 랜덤데이트, 게잡이 체험, 트리톱 챌린지, 서핑, 뻔한 데이트가 아닌 낯선 체험 속에서 감정선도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중심엔 1순위가 아니었던 그녀가 있었다. 누굴까? 예측 한번 해볼까요? 원래 눈길을 주던 사람은 아니었지만 이날만큼은 달랐죠. 그 사람 원래 저런 스타일 아니었는데? 음식을 챙겨주는 것도 스킨십도 왠지 익숙해 보여. 그렇게 누군가의 마음은 설렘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쓰이기 시작한다. 혹시 이인형? 1회에서 김명은에게 관심 보였던 그가 이번 데이트에선 전혀 다른 여성과 함께 웃고 있다면? 아니면 동건? 예상과 다르게 김명은이 아닌 조아름과 묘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면? 그냥 데이트일 뿐이야. 스스로를 다독여보지만 그 눈빛은 이미 마음이 옮겨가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다. 그런데 첫인상 올킬러 명은은 데이트 도중 고개를 젓는다. 누군가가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게 느껴지는지 라는 질문에 아니요. 시선이 전혀 안 느껴져요. 그녀의 담담한 말에 여성 MC들은 단호하게 말하죠. 그건 거짓말이야. 절대 모를 수 없어. 진짜 모르는 눈빛인데? 남자 MC들은 오히려 명은의 말에 수긍한다. 그녀가 모르는 걸까? 모르는 척하는 걸까? 고만이면 여우인 것 같다. 하지만 가장 궁금한 건 그날 이후 관계의 변화이다. 급선회한 감정선은 새로운 설렘을 만들지만 그 설렘 뒤엔 또 다른 실망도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초반이니까요. 아닌 걸 빨리 알아챘다면 진짜 내 짝을 찾아야죠. 이지혜의 말처럼 지금은 아직 누구에게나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점. 그리고 3회에선 마침내 직업 정보까지 공개됩니다. 과연 서로의 생활, 가치관, 현실까지 마주한 순간 이 관계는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돌싱들의 감정은 이제 본격적으로 요동칩니다. 예측 불가한 3회, 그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급선회로 반전을 보인 돌싱남은 과연 누구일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